예, 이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하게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 축원해 드립니다. 예, 우리가 이제 크게 실수하는 것이 서로 비판하고 그 비판이 내 삶의 결정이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 비판이 잘못된 비판이라면 비록 비판하고 나서 자기 자신의 비판이 잘못됐으면 번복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아주 악한 것은요, 비난과 비판을 하기 위한 비판을 하는 거예요. 상대방의 의견과는 무조건 반대되는 이야기를 해야 자기 위신이 서는 것처럼 어리석은 짓을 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꼭 그렇다 하더라도요, 비판을 위한 비판을 했더라도 상대방의 의견을 듣고 아, 그렇구나. 아, 내가 이 의견을 받아들여야 하겠는데 하고 마음에 그 의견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정말 큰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상대방이 조언할 때 그 조언하는 것에 설복당하는 사람은 아주 큰 사람이다. 오늘 본문의 요압은 한 여인의 의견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의견에 동조하면서 그 의견 따라서 그 성을 점령하지 아니하고 한 사람의 생명을 취함으로 전쟁을 막아선 겁니다. 대세를 따르라는 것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의 의견이 하나로 조율될 때 그땐 조율된 의견을 따라 주어야 그 가정도 되고 그 사회도 직장도 나라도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기 의견을 죽어도 거두지 않는 어리석음에 빠지면 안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오늘 세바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자기 의견을 절대 거두질 않는 거예요. 예. 그런 어리석음에 빠지게 됨으로 인해서 그날 자기 목이 달아났다.
사람은요, 회개할 줄 아는 지혜가 그 사람 속에 있는 겁니다. 회개할 줄 아는 지혜가 있을 때, 그럴 때 그 사람이 참된 옳은 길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다윗이 이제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압살롬의 난에서 승리했어요. 그 승리의 기쁨과 백성들의 극진한 환영을 받으면서 요단을 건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던 중에 다윗의 그 환영 잔치 자리에 뒤늦게 참석한 사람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는 그 사람을 일 절에 보세요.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예, 그 사람을 가리켜서 불량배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예, 지금 이 압살롬의 난을 통해 가지고 압살롬이 지금 무슨 짓을 했는가 하면, 예, 압살롬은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남방 유다 사람들을 힘을 규합해서 자기가 헤브론에서 왕을 선언함으로 말미암아 은연중에 북방 이스라엘과 남방 유다를 나눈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압살롬의 난이 끝나고 다윗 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될 때, 그때 이 불량배인 세바가 난을 일으키고 결국은 그 끝에 죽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 오늘 성경 전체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세바는 누구냐 하는 겁니다. 세바는 누구냐? 일 절에 중반절에 보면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네요. 자, 세바는요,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환궁할 때 뒤늦게 그 자리에 참석한 불량배였다는 거예요. 불량배. 이 불량배라고 하는 단어를 히브리 원어로 보면 무익한 사람, 무가치한 사람 그런 뜻도 있지만 파괴적인 사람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을 불량배라고 지칭할 때 다윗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 시바라는 사람을 바라봤겠습니까? 아, 저놈이 나라를 파괴시킬 그런 위험성이 있는 놈이구나 하고 마음에 받아들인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은 부도덕하고 사악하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아무런 도움을 줄 수 없는 오늘의 파괴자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어요. 예, 자기의 욕심을 마음껏 이루고자 활개를 치는 사람입니다. 자, 당시 이제 유다 사람들이 압살롬의 편에 서서 그 전쟁을 치렀고 압살롬의 난이 끝났을 때 그 유다 사람들이, 남방 유다죠, 전혀 반성하지 않았어요. 자신들이 다윗과 함께한 지파, 유다 지파다라고 하는 그것만 믿고 서로 그 언어 속에 불평과 불만이 있고 이스라엘 사람들과 같이 함께 멍에를 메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자, 이러한 분위기를 타가지고 이 세바가 백성들을 선동하고 그리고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아주 기회주의적인 사람이죠. 예. 자, 세바의 반란은 뭐 다윗이 어떤 부정을 저질렀다든가 다윗이 나라를 망치게 하는 어떤 정책을 세웠다든가 그래서 일어난 게 아니에요. 이게 온전히 지금 압살롬의 난을 통해서 북방 이스라엘, 남방 유다의 틈이 조금 생겼는데 그 틈이 조금 생긴 것을 비집고 들어가서 북방 이스라엘을 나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사악함을 그 세바라고 하는 사람이 드러내게 된 겁니다. 참 기가 막히죠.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남과 북이 나눠져 있는 것도 고통스러운데 영남, 그 다음에 영서, 그 다음에 영동, 영북, 아 이렇게 지역을 자꾸 나누고 경상도, 충청도 지역을 나누고 경기도, 서울 이렇게 지역을 나누고 서로 지역을 나눠서 그게 경쟁 관계가 되면 좋은데 대적 관계가 되면 나라가 나라답지 못한 겁니다. 예. 또 국가를 경영하는 경영인이 그런 예, 지역 감정을 조장을 해서 예, 그 지역적 감정을 부추겨 가지고는 자기를 지지하도록 하는 것도 그것도 참 어리석은 짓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 대통령이 중국을 이용하고 북한을 이용하고 러시아를 이용하고 일본을 이용해서 나라적 감정을 이용해서 자기 입지를 굳게 하려고 하는 것도 참 어리석은 짓입니다. 그런 불신의 씨앗을 없애야 되는 거예요. 그 없애는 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다윗은 그런 불신의 씨앗을 없이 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바가 이제 난을 일으키면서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선동했어요. 참 여기 분깃이라고 하는 말은요, 유산이라는 말이에요. 전쟁이 일어났으면 그 전쟁을 통해서 자기가 이제 어떤 지역을 탁 쳐들어가게 되면 거기서 아무래도 이제 이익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지금 압살롬의 난이 일어나서 왔는데 자기가 취할 게 아무것도 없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다윗을 뭐라고 불렀느냐? 이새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비하 발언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 한마디 말을 통해서도 어떻게 된 거예요? 완전히 다윗과 결별하겠다고 하는 의지를 나타낸 겁니다. 그런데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자기 지파로 다 돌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 보세요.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예, 다윗 따르기를 그쳤다. 그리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이 세바 한 사람 때문에 완전히 완전히 남과 북이 나뉘듯 동과 서가 나뉘듯 나눠질 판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다윗 왕이 군대를 일으키고 세바를 추격하게 됩니다. 이에 이 일을 이루는 사람이 요압 장군이에요. 자, 세바는 다윗을 위하여 환영했던 그 환영 자리에서 반란을 일으킨 다음에 이스라엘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군사를 모읍니다. 그리고는 그 모아진 백성들을 이끌고 어디로 갔느냐? 아벨성으로 갔대요. 아벨성. 그런데 그 추종자들 대부분이 다 누구냐? 베냐민 지파 사람들입니다.
자, 이때 요압은 반란군을 제압하기 위해서 군대를 이끌고 아벨성에 갔습니다. 그리고 아벨성을 넘으려고 했는데 아벨 성벽이 아주 단단하고 높아요. 그래서 거기다가 토성 쌓기를 시작했습니다. 이 토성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성이 쌓아져 있으면 쌓아진 성보다 더 높게 성벽을 올려서 이렇게 기울여서 그 적을 공격하고 안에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성과 똑같이 성을 쌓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건널판을 탁 놓은 다음에 넘어가도록. 그러니까 이게 아주 고전적인 전쟁 방법이에요, 이게. 예. 그러나 아주 전쟁의 효율적인 방법이고, 이 전쟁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느냐? 아벨성은 다 죽은 거예요. 반란군은 살려주질 않습니다. 예. 예나 지금이나요. 반란군은 다 죽여요. 그러니까 이 성, 아벨성에 있는 여자, 남자 그거 할 것 없어요. 예. 세바를 따르는 베냐민 사람 이것저것 할 것 다 가리고 따지 그지 그렇게 하질 않습니다. 반란군은 다 죽이는 것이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요압 장군이 아벨성을 둘러쌌다. 그 안에 사람들은 뭘 느끼는 거예요? 이제 끝났다. 우리는 이제 죽었구나. 예. 요압의 군대는 그냥 일반적인 군대가 아닙니다. 특공대 중에 특공대예요. 예. 제가 어제 이제 그 페이스북을 봤는데, 아, 거기에 대한민국 대위로서 미국의 공수부대와 함께했던 미국 공수부대 수색대에 편성되어 있었던 대위 한 사람 소개하더라고요. 이름이 기억나진 않는데, 야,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베트남에 속해서 전쟁을 하는데 베트콩에 들어가서 거기서 탈출한 유일한 사람이래요. 하하, 참. 그리고 부하들을 대신해서 자기가 또 잡혀서 거기서 잡혀있다가 결국은 또 탈출했어요. 그건 대단한 사람이더라고요. 아, 그런데 이분은 한국 군으로서 미군에 속해서 그 사명을 감당했다. 월남전의 전설적인 인물이다. <laughs> 그렇게 소개하고 있더라고요. 요압이 그런 사람입니다. 요압은 전설적인 그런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이 아벨성을 다 헐어서 성벽을 싹 헐어버리는 거예요. 다시는 반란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그런 작전을 세우고 아벨성을 포위하고 아벨성에서 쥐새끼 한 마리 못 나가게. 자, 그런 요압, 그런 작전을 세우고 토성을 쌓는 그 요압을 막아서는 한 지혜로운 여인이 있었다 하는 겁니다. 이 여인은 연약한 여인이죠. 그런데 그 연약한 여인 속에 있는 그 지혜가 그 성을 살렸다. 누구를 살린 거예요? 그 성에 있는 자기 남편을 살리고 자기 아들을 살리고 자기 가정 가문을 살리고 아벨성을 살리고 그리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살린 거예요. 이것이 세바 한 사람 목 달아가 달아남으로 말미암아 전쟁이 끝냈으니까 문제지, 그렇지 않고 이 아벨성 모든 사람이 다 죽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스라엘 전체가 들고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참 지혜로운 여인의 지혜로 말미암아 그 세바의 난은 그냥 거기서 끝나게 됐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여인이 어떻게 한 거예요? 원래 전쟁을 일으킬 때 그 성이 어떤 성읍이든지 그 성읍에 가서 먼저 평화를 선포하라 했어요. 신명기 이십 장 십 절에 보니까 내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료할 때에 그 성에 먼저 평화를 선언하라. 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다시 말하면 너와 나 사이에 지금 껄끄러운 마음의 불편을 해결하자 이게. 대화로 해결하자. 응? 그래야 그게 옳은 것 아니겠어요? 상대방의 의견을 듣고 나의 의견을 듣고, 아 그래서 좋은 편으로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하는 의견을 거기서 서로 표출해서 전쟁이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살상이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만드는 것이 그 옳은 것 아니겠어요? 아니, 국제 문제 생겼습니다. 어제 북한에서 미사일 쏴 올렸대요. 이것들 봐라. 그래가지고 그냥 무력으로만 해결하려면 되겠어요? 서로 대화로 해결할 수, 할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죠. 소련도 이용하고 중국도 이용하고 일본도 이용하고 서로 미국, 미국도 이용해서 그런 문제가 다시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하는 지혜가 있어야죠. 그 한 나라를 지도하는 국방장관의 지략 아니겠어요?
자, 이 여인이 요압의 잘못을 지적한 거예요. 어떤 성읍에 가든지 그 성읍에 가서 화평을 선포하고 너와 나 사이에 있는 마음의 불편함을 덜어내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는 지금 뭐 하는 짓이냐 말이에요. 왜 토성을 쌓냐 말이야. 응? 와서 우리 서로 화평합시다. 평화합시다. 그러면 그 성의 성주와 또 응? 그 성의 관계자가 나와서 아, 뭐 때문에 와서 우리 성에 이렇게 토성을 쌓습니까? 그럼 서로 이야기돼서 반란 주도자만 잡아서 해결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전쟁을 일으키게 되면 이건 정말 씻을 수 없는 과오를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그 여인이 십팔 절 말씀 보세요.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니 끝내었나이다. 예, 아벨은 종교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깨끗하고 정결한 성읍이다. 자, 다시 말하면 그 성읍 지혜자에 가서 물어보라 이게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런 성읍인데 그런 성읍을 지금 너 지금 멸망시키려고 하느냐 이게. 십구 절 보세요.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자, 전쟁의 일촉즉발의 위기에서 이 한 여인의 지혜로운 한마디 말로 인해서 요압이 그 여인에게 대답을 내놓습니다. 그게 이십 절, 이십일 절인데요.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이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의 이름을 세바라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예, 그 세바 하나만 죽으면 되잖아요. 음? 그 성 안에 있는 사람 전체 다 죽일 이유가 어딨냐. 이 여인의 이 지혜로 말미암아 그날 세바의 난은 세바의 목이 달아남으로 말미암아 끝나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잠언서 삼십일 장 십 절에 보니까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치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 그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치 아니하느니라. 이 여인의 이 지혜로 말미암아 세바의 난은 그렇게 평정되었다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시대에, 이 나라에 이 여인 같은 지혜가 필요하다. 누가 이 여인 같은 지혜자가 되겠습니까? 전쟁보다는 평화를, 다툼보다는 이해를 구하는 참된 지혜가 우리 속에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주기도문 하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